사 번 덱이요. 우리 어, 무지개 근성님, 어, 완다를, 어, 빌렸습니다. 아, 덱이 이렇게 좋으신데 완다를 키우신단 말이에요? 얘를 왜? 네. 아, 풀수작했어. 얘를 왜? 자, 대상이 표적 상태일 경우 피해량이 증가하고 행동 게이지가 감소하고요. 어, 아, 와이프예요. 매턴 시작 시 무작위 대상에게, 아, 무작위 대상한테 그냥 별의 노래 표적을 쓰네요. 백 퍼센트 확률로. 그리고 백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시키고요. 얘 어떠, 어디다 쓰지? 얘 어디다 써요? <laughs> 완다 어땠, 어디다 써요? 아, 아, 재미있어요? 아, 어디다 쓰지, 완다를? 아, 모험에서, 음, 쫄작 한번 해볼까요? 기사단전에서 들어갈 자리가 있나? 완다가? 요 사 번 덱 뭐예요? 요거 아레나 쓰시나요? 일단 사 번 덱으로 한번 아레나도 해봅시다. 일단 완다 느낌만 한번 보려고. 혼자 잡겠죠? 자, 완다가 이런 영웅이구나 한번 보려고 일단 왔습니다. 아, 게임은 재밌어야죠. <clears throat> 아, 시작 시 표적을 이렇게 걸고요. 그리고 때리고요. 예, 사실 저도 힘들 것 같아서 헤이스트 데려왔어요. 헤이스트가 다 해주겠지. 아, 물속성이네.
죽여버리겠어.
약간 아까 그 <clears throat> 집빌 느낌도 좀 나고요. <laughs> 딜량이 비슷하네.
와, 너무 신나는데?
어, 완다가 조금 더 센 것 같은 느낌이다. <laughs> 완다가 조금 더 센 느낌이에요.
여기야!
아, 헤이스 세네.
좋아요.
아, 헤이스가 세구나. 그래, 일반 딜러는 기본 한 육, 칠천은 때려야죠. 아, <laughs> 에픽세븐 최고의 욕이라고. 아, 음, 재밌긴 하네요. 아레나 골드 단계에서, 음, 아레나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지만 느낌만 한번.
날 보느라 싸울 수 있겠어?
근데 왜 표적을 안 치는 거지? 아, 그래요?
나 하고 놀자.
음,
드릴 만점!
어, 뭐야. 이것도, 이것도 <laughs> 저항해버렸어.
랄라.
빛을 가져오는 검. 무릎을 꿇어라.
질 것 같아! 드래곤의 힘을 보여주겠어.
자, 강화 해제.
도와줄
이건 뭐 월캔이 다 하는구만. <laughs> 완다 하는 게 없어. 죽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감추지?
아, 죽진 않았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야.
아, 월캔 갖고 싶다고요?
지루한 건 딱 질색이야. 기절할 것 같아.
아, 어, 근데 왜 월, 왜 완- 완다만 때리나? 얘 그냥 표적인가?
겨뤄본다.
자, 우리, 어, 유핀의 삼 스킬을 안젤리카에게 꽂으면은, 와우, 버렸어요, 방금 오만? 와, 유핀에 괜찮네. <laughs> 유핀에 괜찮네.
나 하고 놀자.
나 잘 봐.
어, 유피네 센데?
새로운 기회는 이제부터야. 지루한 건 딱 질색이야. 눈 감으면 안 돼. 저, 저리 가세요.
아, 이거 유피네 리뷰 아니었는데? 왠지 <laughs> 유, 유피, 유피네가 더 궁금한데요?
와, 너무 신나는데?
아, 네, 완다는 이런 느낌이었고요. <laughs> 완다 너무 하는 게 없어서. 아, 이 정도만으로도 해도 오만이 나왔잖아요. 오만이 나왔다는 거는 크라우도 잘하면 원킬을 낼 수 있다는 그 정도인데, 어, 잘하면은 크라우도 잡겠네요. 아, 후추님이 좋아하실 듯. 어, 유피네 생각보다 괜찮네. 아, 나와줘서 고맙다. 음, 우리 형 픽둘 책갈피 팔백오십 개 이거 하나. 진짜 열받네. 이게 게임이냐. 월광도 레퀴엠 로어. 아, 너무 찔린다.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아무튼, 어, 완다 리뷰 잘 봤습니다. 네. 유피네 리뷰 아니었고요. 유피네 장갑이요? 장갑 왜요? 아이고, 굉장히 좋은 반지 끼고 계시네요.
네. 어, 판수바야시님 어디 뭐 막히시는 거 있으세요? 어, 덱상담도 하신다고 하셨는데 팔십육 층? 팔십육 층은 저도 완전 싫어하는 층이라 완다 역해죠. 당연, 당연히 역- 역해죠. 예, 완전 역해죠. 딱 봐도 역해죠. <laughs> 골렘 자동? 큰일 날 소리를. 아.